안녕하세요, 블루랩터입니다. 자, 오늘 해볼 리뷰는요, 스냅 스쿼드 인도미누스 렉스와 이번에 산 파란색 벨로시랩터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할 건데요. 일단 얘, 일단 얘 먼저 할게요. 일단은 인도미누스 렉스 네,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인도미누스 렉스의 눈을 빨간색으로 하셨을 건데 다른 피규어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눈은 주황색입니다. 실제로 인도미누스 렉스의 주황색은 눈은 주황색입니다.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흔들어주고요. 이빨이 뾰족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달리듯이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손도 손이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네요. 여기 딱딱한 등껍질도 있고, 이렇게 여기를 아시다시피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인도미누스 렉스 이건 좀 빨리 하고요. 자, 이제 제가 갖고 싶었던 블루가 아니라 파란색 벨로시랩터. 저도 처음엔 블루인 줄 알았어요. 근데 블루가 이런 색은 아니죠? 블루는 줄무늬만 파란색입니다. 네, 여기 스냅 스쿼드 얘가 지금 다이노 이스케이프로 바뀌었거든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물고 있는 모습으로 나왔고요. 일단 저번에 토이어스트 가봤는데 이게 딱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사왔습니다. 디모르포돈과 스테고사우루스도 같이 있었는데 저는 랩터가 가장 좋아서 얘를 샀습니다. 있으면 그 억울한 표정의 티렉스로 살려고 했는데요. 지금 나온 거는 억울한 표정의 티렉스. 자, 지금 이 웃고 있는 모습의 벨로시랩터, 그리고 찡그린 디모르포돈, 그리고 찡그리게 웃고 있는 스테고사우루스, 이렇게 네 마리로 표정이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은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목 부분 여기만 자르면 될 것 같고요. 자, 자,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귀여운 벨로시랩터가 이렇게 나왔어요. 최대한 입이 이렇게 많이 벌려주고요. 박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꼬리가 인도미누스 렉스하고 좀 역시 인도미누스 렉스보단 작네요. 그리고 꼬리 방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벨로시랩터 스냅 스쿼드는 이렇게 인도미누스 렉스, 토로, 아니면 티렉스나 다른 육식공룡들과 달리 얘는 이빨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나오지 않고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입 안에는 엄청 많은 이빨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손톱으로 이렇게 빡빡 할 수 있고요. 자세히 보니까 손톱이 인도미누스 렉스, 손이 인도미누스 렉스보다 좀 더 긴 느낌도 좀 듭니다. 눈은 노란색에 웃고 있는 모습. 아, 아. 이러고요. 이런 모습이고요. 다리도 이렇게 하고 갈고리 모습도, 갈고리 발가락도 엄청 크게 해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갈고리 발톱을 봐서 랩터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도미니언에는 이런 공룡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좀 귀여운 공룡이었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아, 참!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